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께서 소망과 기쁨으로 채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택해 주시며 사용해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우리가 신뢰하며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160장 함께 찬양할까요? 무덤에 머물러. 오늘 본문이 부활과 관련된 본문이어서 찬양도 함께 불러보기 원합니다. 160장입니다. 갑자기 첫음이 기억이 안 나네요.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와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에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빈 무덤과 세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사실 전통적으로 부활에 관련된 본문인데, 이 부활은 또 부활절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그때 다루도록 하고, 이 본문에 등장하는 세 사람에 대해서 좀 주목해 보기를 원해요. 본문에 세 명이 등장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등장하고 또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라고 표현된 요한입니다. 요한. 여기서 먼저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일을 했냐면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어두울 때에 무덤을 갔다라고 합니다. 다른 복음서의 병행 구절들을 볼 때 막달라 마리아 혼자 가지는 않았을 것이고요. 같이 갔을 거예요. 근데 왜 갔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갔을까요? 2절에 나타난 증언을 살펴보면 그녀가 이렇게 고백하죠. 시신을 누가 훔쳐갔다고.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을 볼 때, 이런 고백을 볼 때 그녀는 부활을 염두에 두었다기보다는 그저 예수님의 이 시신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갔던 것으로 보여요. 마가복음 16장 1절에 보면 예수께 향품을 바르기 위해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가 이 장례를 치르고 난 이후에 향품을 시체에 발라서 썩지 않도록 하려고. 그런데 이 여인들이 이렇게 지극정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 한 가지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향품을 가지고 가면서 이런 고백을 해요. 누가 우리를 위하여 돌을 굴려줄까? 이런 말을 해요. 무덤 앞을 가로막고 있던 이 돌이 엄청나게 무거운 돌인데 누가 우리를 위해 돌을 굴려줄까? 돌을 굴려줄 사람이 없는 거죠. 향유를 들고 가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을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이 여인들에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 그리고 대책이 없어도 행동하는 믿음이 있었다. 그렇죠. 향유를 일단 발라대니까 가는 거예요. 돌을 굴려줄 사람이 없어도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 믿음이 없었습니다. 자, 이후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라고 표현된 요한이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이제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말을 듣고 무덤으로 달려가요. 특별히 이 본문에서 요한이 이 무덤으로 달려가는 장면을 기술하는 게 참 재밌습니다. 저는 보면서 좀 웃었어요. 뭘 기록하고 있냐면 베드로보다 요한이 먼저 도착을 했다 그래요. 베드로가 달리기가 느렸다. 요한이 달리기가 빨랐다라는 걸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이 달리기 속도를 요한이 마치 내가 예수님을 조금 더 사랑했다라고 <laughs> 표현한 것 같이 느껴졌어요. 얼마나 후다닥 달렸으면 요한이 먼저 갔겠어요? 참 이런 구체적인 정황과 기록이 본문의 신뢰성을 높일 뿐 아니라 우리에게 재미를 줍니다. 자, 그런데 보면 먼저 무덤에 도착한 요한이 5절에서 먼저 도착을 했지만 몸을 구부려 무덤 안에 있는 세마포만 보고 무덤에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그렇죠? 참고로 이 세마포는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한 세마포였습니다. 바로 앞장 19장에 그것이 나타나죠. 왜 근데 이 요한이 세마포만 보고 무덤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 이유를 사실 성경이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당시 <clears throat> 이 유대 문화권에서 무덤을 도굴하는 것은 대단히 중범죄에 해당하였습니다. 로마 황제 클라우디오가 내린 그 칙령이 아직까지 기록으로 남아있는데 무덤에 지금 시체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아무런 목격자 없이 혼자 무덤에 들어가는 것은 좀 위험한 행동일 수 있었어요. 만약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누군가 요한을 본 거예요. 베드로가 아닌 다른 사람이. 그리고 시체가 없어졌다. 그러면 괜한 오해를 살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요한의 조심성을 나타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번째 경우를 더 지지하는데 세마포가 놓여 있었다는 것. 이 세마포는 매우 값비싼 옷감이었습니다. 지금 도둑을 맞았다라고 하는 진술을 듣고 무덤에 갔잖아요. 그런데 세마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생각이 무엇이냐면, 아, 도둑이 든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결론입니다. 도둑이 들어왔다면 세마포를 반드시 훔쳐갔겠죠. 왜 예수님의 몸에서 세마포를 다 벗겨서 세마포만 두고 힘겹게 몸만 가져갔겠어요? 시체를 가져갈 게 아니라 반드시 이 옷감을 가져가야 하는 것이 도둑의 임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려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들이 세마포를 남겨둔다는 것은 이 부활을 했다는 주장을 도와주는, 강화시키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마포를 두고 갈 리가 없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마포를 보고 요한은 당황하였을 것 같아요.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정말 예수님이 부활했을까? 이런 당황함을 느낀 것이죠. 그리고 이런 가정은 8절에 나중에 요한이 무덤에 들어가서 그때에 드디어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증언과 자연스럽게 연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요한과 또 대비되는 인물이 있죠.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요한보다 조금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지체 없이 무덤으로 들어갑니다. 베드로는 정말 저돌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행동파. 그런데 우리가 또 오늘 이 본문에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어요. 베드로는 이렇게 행동이 앞서고 액션이 빠른 사람이었지만 어디에도 베드로가 믿었다고 한 구절은 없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모두가 구약 성경에서 부활을 언급하는 구절을 아직은 알지 못했다. 이 구절은 있는데 요한은 부활에 대해서는 믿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조금 무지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믿었다라고 하는 구절이 있는 반면에 베드로는 아직 믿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세 사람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을 정말 사랑했고요. 또 지극정성이었습니다. 또 대책이 없어도 일단 행동하는 행동파였어요. 하지만 믿음이 조금 부족했죠. 베드로도 이와 좀 유사합니다. 행동파였어요. 그러나 믿음이 부족하였어요.
요한은 조심성도 있고 두려움도 있었지만 믿었어요. 믿는 사람이었어요. 자, 이 본문에 보면 세 명 다, 이 세 사람 다 부족함이 좀 있고요. 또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증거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막달라 마리아의 행동이 없었다면, 그녀의 사랑이 없었다면 아마 예수님이 이 안식 후 첫날, 이 새벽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으로 달려가지 않았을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갈 수 있었습니다. 요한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아니었다면 무덤 앞에서 패닉에 빠져있던 요한이 그 다음 액션을 취하지 못했을 거예요. 정말 그 무덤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셨구나라는 믿음을 갖지를 못했을 거예요. 이 요한이 무덤에 들어가게끔 한 사람 누구입니까? 베드로였어요. 베드로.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요한, 이 세 사람은 각자의 장점으로 서로의 부족함을 보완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요한이 결정적으로 이 요한복음을 쓰잖아요. 그래서 본인들도 믿음에 이를 뿐만 아니라 부활을 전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부활을 전하게 돼요. 그 어떤 사람도 홀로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다. 그러면 하지 못했을 거예요. 만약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없었다. 그녀가 그냥 패닉 상태에서 시체를 도둑맞았다고 슬퍼하기만 하고 있었겠죠. 그러나 분명히 요한이 빈 무덤과 세마포옷을 보고 가서 증언했겠죠. 마리아, 생각해봐. 세마포옷이 왜 있겠니? 도둑이 든 게 아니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야. 라고 정리를 해줬을 것입니다. 자, 저는 이 모습이 마치 교회의 모습 같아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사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완벽하지가 않죠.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근데 또 우리는 장점도 있는 존재들입니다. 함께 서로의 연약함을 보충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한 번도 이 본문을 이렇게 읽어본 적이 없어요. 예, 제가 어제 처음으로 이 본문을 읽다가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세계 최초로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초대교회의 모습이 상상이 되시지 않으세요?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묵상하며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형제자매의 연약함을 나에게 주신 달란트로 보완해 주는 것이죠. 보완해 주는 것.
또 사랑해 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고 또 감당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복되고 멋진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나에게 있는 장점, 강점, 이 강점으로 형제의 연약함, 자매의 연약함을 보듬어주는 아버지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우리 모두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함께 받은 말씀 가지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복음 증거의 사명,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그 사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명받은 우리 모두가 이 사명을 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함께 감당하도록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형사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요한이 서로 서로를 도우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는 것처럼 주님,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함께 서로를 보듬어 안으며 사랑하며 긍휼히 여기며 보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일을 위하여서 무엇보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보듬어 안아주기를 원합니다. 긍휼을 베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신앙생활과 공동체를 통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뿐 아니라 바로 그 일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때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고 이해하고 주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이루기를 사모하는 아버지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기도 카드를 받고 이렇게 3개월 가까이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느끼는 것이 있어요. 그 기도에 진심이 담기고요. 기도가 응답됐을 때 진심으로 기쁘고 또 감격하게 되더라고요. 이전에 가지고 있던 그 마음보다 훨씬 더 그 깊이와 진심이, 진정성이 커졌다는 것을 제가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 서로의 기도 제목을 우리가 품고 그것이 나의 기도 제목인 것처럼, 나의 일인 것처럼 기도할 그때 서로를 진심으로 더 깊이 영적으로 사랑할 뿐 아니라 하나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특별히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형제자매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끊어지지 않는 삼겹줄과 같은 영적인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형제자매의 기도 제목을 우리가 끌어안으며 함께 그 기도 제목을 두고 눈물로 기도하며 진심으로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존귀하신 주님 역사해 주시고, 존귀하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각 사람을 향하신 주님의 은혜, 주여 우리가 서로 그것을 나누기 위하여 서로를 위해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서로의 아픔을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눈물 흘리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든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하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을 나누며 흘러넘쳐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복된 공동체, 축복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 하늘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서로를 뜨겁게 사랑할지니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 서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되 뜨겁게 사랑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고 또 기도하고 함께 한 몸 되어 주님의 몸 된 교회 세워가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